협준님 혹시 도계자 한번 가능할까요?
혹시 도계자 한번 받아도 될까요? 그럼요. 지금 보여드리면 될까요?
예, 지금 제가 방송 들어갈 테니까 도계자 한번 부탁드릴게요.
사실 여기서 도계자 박는 모습을 협준에게 영상 건네받아서 올리려 했는데 이 부분을 녹화를 안 했다고 합니다. NT.
이번 판 말리면 <laughs> 협준 때문이다. 근데 하나 이제 얘기 나온 김에 하자면은 자기 자랑을, 저 자격증 따는 그게 있어요. 밀링 선반 조교.
그거 했다는 게 뭔 소리야?
네, 조교했습니다. 저 좀 고수였어가지고.
네.
안되겠다. 오늘 협준과의 듀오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laughs>
<laughs>
여러분. 팀보 키고 가위바위보 진 사람 팀보 키고 여러분 하기?
여러분. 그건 너무 toxic이잖아요. 왜 팀보에서 한국어를 써요? 다른 사람 있는데.
Everyone,
Everyone.
do you missing me?
여러분도 나 보고 싶었어요. <laughs> 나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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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전진 나갈게요.
이렇게.
Top site 하나 있는 것 같은데? 30, 30. Nice!
에이코 프래깅 해버렸어요.
에이코퍼라킹 맛있어요? 아, 이거 뭐. 아, 나 자꾸 감을 까먹어. 주기적으로 봐줘야 돼. 오늘도 봐야겠다.
<laughs> 표정 맛있다.
이게 대체 뭐길래. 아, 지금 후딱 보고 오세요. 태양의 여러분. 유튜브에 치면 바로 나오니까 그거 보고 오세요.
막 3년 만에 만난 팬들과 이렇게 콘서트 하는 건데.
4년이야.
4년? 아.
4년 동안.
<laughs>
가사에 있다고.
What happened?
스파킬.
그냥 궁으로 죽여야겠다 이거.
킬 먹고 싶어!
그냥 궁 아끼지 말고 <laughs> 죽여버려. 그냥 멘탈 깨버려 나중에.
아, 근데 궁 왜 안 아끼는 거야? 아니, 협준 진짜 이기기 싫어요?
궁은 계속 차니까 나는 너무 안일하게 가지 말자고.
협준 아무튼 궁 없어가지고 snowball 구르는다 생각이 생기면은 책임을 물 줄 아세요.
그렇지?
아, 39. Nice!
아이.
One mid, one mid, one mid, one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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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Last mid.
저기로 왔다.
안 쫄아? 아직 안 지나간 거 아니야? <laughs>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괴롭히다녀.
예.
아니요, 방금 제가 협준을 쏜 걸 괴롭혔다고 인식하시는 분들이 계시네요? 반응 속도 향상을 위한 긴장감 유지였습니다.
뭐야, 오퍼를 들고 mid를 와? 진짜 미쳤구나, 제트야.
후!
어핑, 어핑, 어핑. 죽여, 죽여, 가서 죽여.
노좀 말했다!
어?
아, 근데 협준이 아까 궁 아껴놨으면 아까 그 제트한테 안 죽었는데, 그치?
<laughs> 아낀 소리 하네.
아, 근데 진짜 아쉽다.
<laughs>
<laughs>
디폴트인가요? 오, 뭐야? 소바도 있어. 오! 신났어, 신났어. 신나.
아! <laughs> 저걸 못하네.
오.
<laughs> 캐리해줬잖아.
인지했다. 나 얘 B 간다.
어? 어, thank you. 아니, 근데 이 뭐야, 개똥 같은 오퍼레이터. 아, 그래도 우리 팀이 주워준 거니까.
이거 B가 아니라고?
없다. 와, 뭔가 김루인처럼 저기 튀어나올 것 같더라고.
셰리프 소리는 뭐야?
슈루루루루 슈루루루루.
벨트, 벨트, 여기.
자꾸 조이가 내 맛있는 클립각을 방해하네?
<laughs> 마크.
좀 킹받아?
B다.
어라비 부숴야 돼. 왜 안 부수는 거임?
써발라. 아니, 나 조이가 부시인 줄 알았어. <laughs>
진짜
아니, 당연히 조이가 부숴야 되는 거 아니야?
조이한테 안 보이는 각이었어.
아, 진짜로? 이거 별로 안 좋은 거 같은데?
드라이. 마샬.
안 돼, 9대3 안 되는데?
아, 그니까 누가 리코만 부쉈으면 10대2였는데.
<laughs> 아니, I'm sorry.
난 보고 있었어. 끝까지 믿었으니까. 부셔주겠지. 부셔주겠지. 부셔줄 거야. 그럴 리가 없어. 저번에도 그랬어. 난 앞으로 내 듀오까지 믿지 않기로 했다.
Holy shit. 미안해, 미안해.
여러분, 듀오가 아니라 술키인 것 같아요.
내가 부서지. <laughs>
3, 3, 8. 아하하!
오, nice. 이걸 이제 엇박으로 써야겠다. 랩틀.
Eco fragging 하면은 김창식인 이유가 괜히 있는 게 아니야.
나이스.
세대 차이 아니야. 최근에 나온 밈이야.
<laughs> 세대체.
아니 어이없네. 내가 먼저 알아도 세대 차이고 내가 몰라도 세대 차이면은 그냥 노땅이라지.
그냥 우린 노땅인 거지 뭐.
아니야 이거?
<laughs> Yeah, nice.
Nice GG.
Nice team.
아 근데 씨 후반전 와가지고 뭐 안 해가지고 지금.
You guys. 괜찮아.
있다. G다. 플래시.
어.
<laughs> 와! 뭐야 킬조이도 머리 컸어. 사실상 에이스. Heaven 하나 더. 나 이거 먹는 중? 스파이크 들고 간다? 있다. Two mid flash.
걔 하나랑 이제 B맨 하나. 나도 맨 A 가면 돼, 형. A 가면 돼.
아! 아, 씨, 이거 좀만 집중했으면.